안녕하세요. 암과 책의 오디세이 김새섬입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온라인 공론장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해 볼게요. 어, 저는 제대로 된 온라인 커피하우스를 만들면 민주주의의 발전에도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 이야기를 좀 뭐 장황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Fly me to the moon.
아, 네. 민주주의 발전이랑 뭐 공론장, 이게 연관이 있는 건가요?
어, 일단 공론이라고 하는 게요, 뭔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네.
공론은 일단은 공적인 관심사죠. 우리 사회가 어, 닥쳐있는 어떤 문제들, 그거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일 테고요.
네.
오늘 저녁 뭐 먹지? 어, 편의점에 가서 김밥을 먹을까, 샌드위치를 먹을까, 이런 거는 공론장에서 다루기에는 조금 작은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론장에서 다루면 안 될까요? 저 오늘 뭐 먹죠? 하고 이렇게 페이스북에 좀 올리면 사람들이 막 이거 먹어라 저거 먹어라.
그 네이트 판이라고 뭐 그런, 네이트 판인가 뭐 그런 거 있더라고요.
네.
어쨌든 이 공론의 사실 크기도 다 다를 거예요.
네.
우리 작게는 우리 동네, 정말 뭐 우리 아파트, 우리 동네에서부터 크게는 우리 도시, 우리 구, 우리 나라, 우리 전 지구, 아시아, 뭐 이렇게 점점 더 크게 공론의 크기는 커질 수 있겠죠.
네. 아시아가 왜 지구보다 더 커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 그 순서는 제가 지금 말을 <laughs> 잘못한 거고요. 여러분, 저는 인종차별주의자가 아니고 <laughs> 아시아, 아시아가
아시아주의자신가요? 아이자, 아시아 제일주의자?
아님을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공론이라는 건 사실상, 사실상 공동, 우리의 공통 관심사. 그러니까 어떤 것이 우리의 미래에 대해 좋은 것이냐, 제일 좋은 것을 어떻게 보면 같이 이야기해보자.
네.
나한테 좋은 거랑 너한테 좋은 게 다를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토론하고 결론 내고 뭐 비판도 서로 하고 서로 방어도 하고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민주주의의 정당성과 활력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공간입니다.
네.
그래서 이때 되게 필요한 게 그 숙의라는 거예요.
네. 네.
숙의가 뭐냐면 이제 깊게 천천히 느리게 생각한다는 거죠.
네.
근데 참 요즘이랑 안 맞죠. 깊게 느리게 생각한 사람이 거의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 생각할, 생각하지 말고 일단, 일단, 일단 질러요.
일단 질러? <laughs>
그게 특히 이렇게 코인이거나 자산이거나 저기 어디 강남구 땅, 예, 생각하면 늦어요.
생각하면 늦는다. 하면 늦는다.
예.
네.
그래가지고 새섬님도 좀 이렇게 투자에 많이 늦으셨잖아요.
네.
너무 이렇게 재고, 예, 메일 하나 보내실 때에도 막 다시 보고 다시 보고 <laughs> 그냥 보내버려요.
<laughs> 맞아요. 너무 느려. 네. 네. <laughs> 네.
제가 저한테 메일 보내는 사람 보면 다 그렇더라고요. 아, 아차차, 첨부 파일을 빠먹, 빼먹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차차, 날짜를 빼먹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심지어는 이름이 달라, 다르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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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가, 그냥 다른 사람 작가님한테 보낸 거 그대로 보내고.
네. 네. 네.
이제 그렇죠. 그런 빠른 게 미덕인 사회에서 숙의라니 얼마나 정말 고리타분한 이야기인가요.
네. 네.
근데 이게 참 숙의라는 게 민주주의에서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왜요?
<laughs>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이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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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빨리빨리 뭔가를 결정하면 그게 제대로 된 결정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선동적이고 대중영합주의적인 일명, 일종의 포퓰리즘이라고 하나요?
네. 네. 음.
그런 것들이 좀 큰 대세에 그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어떤 천천히 느린 식, 느리게 사고하고 뭘 꼼꼼히 생각해보고 다른 어떤 사안에 다른 측면이 없을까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야 민주주의가 건강하게 작동할 수 있다라는 어, 생각은 저, 뭐 저 혼자만의 생각은 아니고 찾아보면 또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 온라인 커뮤니티나 소셜미디어는 유엑스 특성상 민주주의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일단 그들이 민주주의에 신경을 쓸 필요가 없죠. 그들은 일단 영리 기업의 경우는 자신들의 기업이 이제 돈을 버는 게 주요 관심사겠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민주주의를 발전시키자라는 이야기는 뭐 겉으로는 할 수 있겠지만 진짜 그런 식으로 작동하는지는 좀 의문이고요.
네.
음, 뭐 예를 들어 보면 소셜미디어 플랫폼 이런 곳들 다 개인한테 맞춤화된 콘텐츠를 우선적으로 노출시키는 추천 알고리즘 나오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각자의 세상 속에서 살고 있죠.
네.
예를 들어 장맥주님이 쓴 소설 당신이 보고 싶어한 세상, 그 소설을 처음 쓰셨을 때만 해도 좀 많이 나갔다.
네.
이건 진짜 어, 미래에는 일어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아니다 생각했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요.
네.
그 내용이 이제 어, 양측의 그 전혀 다른 대통령을 지원했던 후원했던 그 사람들이 다른 자신들이 그 지원한 대통령이 패배하자 그 배를 하나 띄워가지고 자기들끼리 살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마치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은 양, 자기가 지원했던, 자기가 후원했던 이 정치 요 세력들이 지지 선거에 지지 않는 양, 그들만의 세상 속에서 살고 있는데, 그렇죠.
네. 네. 정신승리.
근데 이게 미래 맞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laughs> 여러분, 다른 사람들 봐봐요. 다 자기만의 세상 속에서 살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반대편에 있는 그 세력들을 악으로 이제 막 몰아가고, 그게 심지어는 그게 아니다라고 하고 현실을 막 왜곡해버려요.
네. 네.
그래서 이- 이거는 에스에프가 아닌데? <laughs> 현실을 지극히 잘 반영한 어, 소설인데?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네. 이게 뭐 소셜미디어의 어떤 뭐 좋아요나 뭐 댓글 이런 거 다는 방식하고도 상관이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그렇죠. 왜냐면은 이제 소셜미디어가 계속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용자의 참여를 최대화되도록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네.
결과적으로 이제 이런 감정적이고 자극적인 콘텐츠가 그렇지 않은 콘텐츠보다 더 많이 퍼지게 됩니다. 왜냐면 그 되게 재밌으니까.
음.
재밌고 사이다. 속 시원하고 이제 뭐 무슨 우리가 토론을 해본다고 생각해봐요.
네. 네.
그럴 때 중간에서 잠시만요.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상대방의 말을 좀 들어볼까요? 하면은 이제 재미없잖아요. 물,
모르긴 뭘 몰라. 넌 배신자구나. 상대의 첩자다.
물타기 하지 마.
물타기 하지 마라.
어, 어.
<laughs> 이씨.
그래서 저놈을 매우 쳐라 이게 재밌잖아요. <laughs> 저놈을 광화문 광장에 매달아라.
그쵸. 네. 네.
저런 놈은 살아있을 필요가 없어. 이게 재밌지. 여러분
그놈 막 매달려가지고 꿈틀거림 보고 있으면 재밌잖아요. 와, 꿈틀거린다.
<laughs>
아직 안 죽었나? 돌도 던지고.
좀 그,
그러다 죽으면 또 큰일 나요. 누가 죽였냐? 살려내라!
<laughs> 그쵸.
우리 영수를 살려내라! 손가락으로 영수를 죽인 그 비겁한 그 자들을 광화문에 매달아라.
그쵸. 그래 맞아요. 그리고 그 자들은 언제나 이상하게 나는 아니야. <laughs> 거기에.
네.
예. 뭐 나쁜 짓을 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나 말고 <laughs> 누군가.
네. 음, 나는 절대 아니에요.
그렇죠.
네.
<laughs> 네. 나는 절대 아니고. 그래서 이런 분노와 혐오의 감정들, 이런 것들이 자극적인 헤드라인이 되기도 쉽고요. 이런 표현이 재밌으니까 많은 참여를 얻고 확산되기도 쉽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플랫폼도 의도치 않게 혹은 의도를 했을 수도 있고요. 혐오 표현이나 극단주의를 부추기는 환경이 되지요.
네. 어떻게 하죠? 그거 플랫폼 만든 놈들 광화문에 묶어가지고 <laughs> 매달을까요?
아니, 심지어 뭐 그런 식의 에, 일들이 일어나기도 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막 cancel culture라든지 어떤 사람 하나 잡아가지고서는 또 모든 문제가 또 그 때문이래요.
음. 네. 네.
뭘 또 그 정도인가? 당- 동조했던 당신은 뭐지? <laughs> 분명히 그 클릭은 그런 이제 바탕은 그가 만들었을지 몰라도 어쨌든 그거를 재밌다고 본 건 우리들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약간 뭐 이런 생각들이 좀 씁쓸하게 들죠.
이런 일들이 지금 이제 벌어지고 있는데, 그러면 그것 때문에 이제 뭐 한국 사회의 어떤 정치라든가 뭐 문화라든가 이런 게 좀 악영향을 받은 뭐 그런 사례도 하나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조금 말씀드리기 조심스러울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한국 인터넷 상에서 젠더 갈등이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뭐 물론 둘 양쪽 다 사실 비슷비슷하다고 느껴져요.
네.
왜냐하면 저는 이제 조금 이제 그 젊은 층에 특히 격렬한데요. 젠, 젠더 갈등이.
네.
제가 볼 때는 그 젊은 남성이나 젊은 여성 모두 다 그 싫어하는 게 똑같아요. 그게 뭐냐면 그게 불공정이에요.
지금 물타기를 하시는 건가요?
<laughs>
<laughs> 이쪽이나 저쪽이나 똑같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거울 같아요. 그 둘의 모습이.
네.
근데 그 불공정인데 그래서 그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건 프리 라이더거든요.
네.
근데 그 프리 라이더를 정의하는 양쪽에 그 양쪽에서 서로 얘네들이 프리 라이더야 라고 말하는 그 대상이 달라요.
네.
남성들이 볼 때는 어떻게 보면 전업주부들이 프리 라이더로 보이겠지만 이제 전업주부도 제가 일전 다른 에피소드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다 동일한 전업주부가 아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거 역시도 좀 그렇고 여성들은 남성들을 이제 그 오랜 시간 동안 남성들이 이제 가부장제 사회에서 많은 혜택을 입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너희들도 마찬가지지. 그 혜택이 너희들한테까지 이어지고 있잖아.
네.
우리들은 오히려 피해를 보고 있는 걸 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그 프리, 그 혜택을 막상 우리 지금 그 이십 대, 삼십 대 초반 뭐 젊은 남성들이 받았느냐 하면 또 그렇지도 않거든요.
네. 음.
그래서 참 뭔가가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특히 그 남, 그 젠더 갈등들이 일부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굉장히 동질적인 집단이 형성되면서 자신들은 또 자기랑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하고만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상대 집단에 대해서 비난만 하고 뭐 이제 막 선동하고 이런 케이스도 있다더라 하면서 극단적인 케이스 실제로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네. 네.
그런 극단적인 케이스들을 막 주작처럼 늘어놓고 그런 거에 대해서 검증하거나 숙고하고 뭐 바-, 반대 여론을 반대로 이제 뭐 비판을 한다든지 이런 건 하나도 없다 보니까 상대 집단에 대한 이제 혐오와 비난만이 남게 되죠.
네. 어, 온라인에서 그런 이제 건강하지 못한 싸움들, 그런 갈등들이 실제 오프라인 정치, 뭐 오프라인 사회의 모습 이런 데에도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어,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은 뭐 한국 경우도 사실 한국 경우뿐 아니에요. 다 요즘에는 전 세계가 비슷합니다. 그리고 시간차를 두고 조금씩 조금씩 늦게 따라가고 있는 거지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 뭐 저출산, 뭐 지방소멸 이런 거 전 세계 거의 다 비슷해요.
음. 네.
몇몇 나라 빼놓고는.
와우. 사회 문제도 이제 K네요.
<laughs> 그렇죠.
K 사회 문제 세계화.
네. 우리나라가 선도적으로 앞서가고 <laughs> 있을 뿐.
아, 사회 문제도 수출한다. <laughs> K-팝과 함께.
네.
결국은 한국이 미래다.
네.
<laughs> 약간 우리가 다 경험한 거, 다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는 거, 그런 것들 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따라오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아까 정치, 실제적으로 오프라인 정치에도 영향을 미치냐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네.
왜냐면 이 온라인 커뮤니티나 유튜브 이런 걸 통해서 형성된 강력한 정치 팬덤들이 있거든요.
네.
이들이 온라인에서 목소리가 워낙에 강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이제 그 동원력도 크고 오프라인 집회나 시위를 하게 되면 이들이 극단적으로 이제 이 집단을 이끌면서 어, 굉장히 거친 구호와 이런 행동으로 표출이 되죠.
음. 네. 네.
이제 그러니까 정치인들도 물론 합리적인 중도층도 여전히 많이 남아 있어요. 사실 저는 그 숫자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들은 보이지가 않아요.
네. 음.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이 화력을 보여주는 강성 팬덤 목소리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되죠.
네.
그러면 정치 담론의 수준이 낮아지고 당내 경선이나 주요 의사결정 과정에서도 강성 지지층 입김만 굉장히 과도하게 반영이 돼요.
네.
또한 이 아까 말씀드렸던 중도층. 중도층들은 인터넷 해봐야 뭐 서로 욕하고 욕 댓글에 그러니까 이제 정치적 논의 자체에 참여하는 걸 꺼리게 돼요.
네.
거기다가 댓글 하나 조금 점잖은 댓글 썼다가 조롱당하고 선비납셨네 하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그 사람은 무슨 이득이 있다고 그 논쟁에 참여를 하겠습니까?
네.
안 해버리는 게 낫지.
네.
침묵하고 참여 안 하고. 근데 이러면 악순환이 시작되는 게 그러면 그 공론장에는 그 중도층들이 사라지면 결국에 남는 건 양극단 목소리만 남게 되거든요.
네.
그럼 다시 <laughs> 다시 또 정치인들은 역시 그래 이런 게 민심이야 하면서 어, 그 오프라인 정치는 더욱더 극단화되죠.
음. 확실히 이 온라인 공론장의 유엑스를 좀 제대로 만들면 좀 오프라인 정치도 바꿀 수도 있겠다. 민주주의 발전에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말씀 듣다 보니까 드네요. 그믐 설계할 때 이런 걸 다 생각을 하셨던 건가요?
다 제가 뭐 생각하고 이거를 완전히 알고 시작을 했던 건 아니고요.
네.
다만 막연히 온라인 문화가 조금 이제 좀 이상한 식으로 좀 너무 극단적으로 돌아간다라는 생각 정도는 하고 있었고 또 다른 사이트들 보고 공부하고 저 나름대로도 좀 참고하고 하면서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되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믐에 좋아요나 뭐 이런 거 없게 만들었더니 사람들이 잘 안 오더라고요.
그믐처럼 이제 재미없는 사이트가 없다. <laughs> 여기는 자극이 없어. 책 읽고, 책 읽고 점잖은 이야기만 하고, 어그로 끄는 사람도 없고.
도무지 아무리 글을 봐도 누구 광화문에 매달자는 글이 하나도 안 올라와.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왜 안 매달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 없는, 이것도 종종 사람들한테 질문 받아요.
네.
그믐에 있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다 점잖으세요? <laughs> 이러면서 그믐에는 그 어그로꾼들이 없나요?
음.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어그로꾼들이 아예 안 들어온 건 아닌데 그분들도 좀 와서 이제 좀 자극 좀 해보려다가 사람들이 너무 자극에 이 반응을 안 하다 보니까
네. 네. 음, 누구 광화문에 매달자고 했는데 좋아요도 없고 <laughs> 광화문에 매달자는 자신의 글만 덩그러니.
<laughs>
아, 쓸쓸해.
네. 난 선동이 가능한 곳으로 갈 테야.
빨리, 예, 빨리 엑스로 떠나야겠다.
네. 좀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좀 길어졌네요. 암과 책의 오디세이 김새섬이었어요. 여러분 좋아요, 댓글, 구독 항상 감사합니다.
Stand by me,
Stand by me, darling, darling.
darling, darling.